이게 롤러 자국이죠, 사장님.
예? 이게 뭐예요?
롤러 자국이죠.
롤러 자국이요?
저 무브인가 저거 사는
아, 무버로 찝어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 것 같은데?
응.
아, 여기 막 긁어가지고.
네. 네, 여기 군데군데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저 무버를 사용할 때만 찝어놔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계속 저 무버로 그냥 이렇게 찝어놨죠.
네.
계속 운행 안 할 때. 아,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걸 수 있겠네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간중간 붙는 거 보니까.
맞아요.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을 수가 쓸 때만 쓰면 이렇게 되지를 않을 건데.
네. 딱 이빨이.
아, 야, 그것도 진짜 조심해야 되겠구나. 안녕하세요, 오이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저희 와이프 차에 타이어를 좀 교체를 좀 해줬어요. 가까운 타이어 대리점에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 카라반도 한 5, 6년 된 것 같은데 이제 타이어 교체를 할 때가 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막연히 생각했을 때 수입 카라반이다 보니까 타이어 자체도 뭔가 좀 특별할 것 같고 해서 요 카라반을 저희 구매처에 가서 교체를 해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확인해 보니까는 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화물차에 8P 제품을 구매해서 교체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교체하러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야 되나요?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아니, 여기서 그냥 같이 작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laughs>
<laughs> 아, 이 정도 크기라고 생각 못 하셨어요? 아까?
이것보다 좀 작을 거라 생각했어요. 아니,
그럼 견인차랑 분리 안 해도 되나요?
예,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이게 많이 끼우는 게 아니라 조금 끼워서 빼고.
다행이네요. 나 또 이거 분리해야 되는 줄 알고, 아이고. 이게 타이어가 185 14-8P?
보통은 이제 185R14라고 이제 명칭을 불러요.
아, R은 뭐예요?
Radial 타입이라 해가지고요.
예.
이 타이어 안에 주부가 없이 들어가는 타입이다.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 이게.
그러면 이거는 지금 교체하려는 거는 이거랑 그냥 똑같은 거.
예, 똑같은데 이제 브랜드가 이제 미쉐린 걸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아, 브랜드만 틀린 거죠, 그냥.
예, 예.
아, 걱정이 돼가지고 혹시 다른 타이어 들어가면은 뭐 안 된다고.
그렇진 않아요.
전동으로 안 빠지나요?
예, 지금 안 푼 지가 오래돼가지고 지금 찌들어 있습니다.
간혹 저기 풀려가지고 바퀴가 빠지는 사고가, 예, 있다고 그쪽 그 카라반 저희 구매처에서 되게 세게 조여 놓으셨어요, 그때.
네네. 아, 여기에요? 아, 한 번씩 이제. 아.
완전 이거는 거의
간혹 이거 타이어가 진짜 빠지는 사고들이 글에 올라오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토크렌치 아까 전에 차 나갈 때 제가 이렇게 했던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걸로 하면 안전사고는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다가 지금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네네네.
예. 이게 틀어질까봐 육안으로 확인하라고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해놓으신 거.
예. 그런 사고가 있어가지고.
아, 근데 이거 너무 세게 조여서 부러지는데 이거. 왜 이렇게 무리하게 해놓은 건지 알겠어요. 맞아? 이게 열 처리가 다 된 거네요.
어디요?
녹이 잘 안 나온 거 보니까 열 처리가 다 된 거네요, 이게.
아, 이거. 아, 요거요?
원래 이쪽부터 녹이 굉장히 심하게 나는데 열 처리가 된 거여가지고.
아, 이거 명칭이 뭐라고 하죠?
이거는 드럼이라고 하는데
아, 예. 아.
열 처리가 된 거예요, 이거.
아, 그래요? 저 일반 승용차 저 타이어가 공기압이 몇 정도 넣어야 되나요, 저거?
네네. 승용차 같은 경우는 36에서 한 42 정도 이제 왔다 갔다 하고요.
아, 아,
이런 거는 이제 화물 쪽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60에서 한 70 정도까지 넣거든요.
예. 아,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많이 빠져 있긴 많이 빠져 있어요.
아, 오, 오, 아, 뭐야. 아, 안에 주부 터진 건가요?
아, 아니, 주부가 없어요. 이거는 타이어랑 휠이랑 자리가 잡히면서 바람이 들어가는 거여서 이게 분리되는 네.
아, 예. 아, 자리. 아, 분리되면서 나는, 오, 아, 주부 터지는 소리인 줄 알았네. <laughs>
이게 롤러 자국이죠, 사장님.
예? 이게 뭐예요?
롤러 자국이죠.
롤러 자국이요?
저 무브인가 저거 사는
아, 무버로 찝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여기 막 긁어가지고.
네.
아,
네, 군데군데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저 무버를 사용할 때만 찝어놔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계속 저 무버로 그냥 이렇게 찝어놨죠, 계속. 아, 운행 안 할 때. 아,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런 걸 수 있겠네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중간중간 비는 거 보니까.
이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을 수가 쓸 때만 쓰면 이렇게 되지를 않을 건데.
이발이.
아, 야, 그것도 진짜 조심해야 되겠구나. 저 계속 집어넣으니까 이게 그 미쉐린.
예, 예. 요거는 연도는 한 6년까지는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아, 6년까지요?
예.
얘네가 자체적으로 보증을 해줘가지고 자신이 있다 이거죠. 그냥 뭐 타이어 너무 많이 가시는 거 아니에요?
예? <laughs> 그렇게 한꺼번에 갑자기. 아니, 갈 데가 돼서 가는 거라서 뭐. 어떻게 그렇게 됐네, 일단. <laughs>
공기압은 맥심으로 일단 넣어드릴 테니까 너무 이게 꿀렁거린다 그러면은 좀 빼러 오세요.
예. 예. 아, 예. 빼는 건 그냥 여기 돌려서 그냥 여기 누르면 빠지지 않나요?
근데 얼마큼 빠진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그쵸. 오, 깜짝.
좋아요는 타이어 뱅크입니다. 65.
아니, 방금 저기 붙이신 건 이건 뭐예요?
요게 이제 회전하면서 벗어나는 무게를 잡는 거거든요.
아,
그 진동 역할을 좀 막는 거라 보시면 돼요.
잘 이해는 안 가지만 <laughs> 알아듣는 척 해야 되겠네.
회전하다 보면은 어딘가 한쪽은 무게가 더 쏠려요.
예. 그렇겠죠. 이렇게 회전하다 보면은, 예.
근데 이쪽으로 무게가 쏠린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무게를 좀 추를 달아가지고 좀 고르게 돌게끔 만드는 거예요.
아, 아, 그런 것도 있구나.
<laughs> 아, 사장님 차량도 아까 다 한 거예요, 이거.
아까 다 했어요?
<laughs> 예. 이거는 안 보면은 운행하는데 굉장히 불편한 걸 느끼실 수가 있어서 한 번씩 다 봐야 됩니다.
다. <laughs> 나는 이것만 또 특별하게 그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러면 잠깐만. 이게 공기가 그냥 이 휠이랑 이 고무 사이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가 지금 공기 넣는 데거든요.
그러니까요.
여기에 이제 타이어가 이렇게 껴지는 데고요.
네.
이 안에서 공기압이 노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장착되면서 팍 소리 나는 게 여기 잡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랑 요 사이에 공기가 타는 거네요.
바람이 안 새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와, 그게 안 새는구나. 와, 어떻게 안 새지? 와, 여기랑 여기 사이에 그냥 공기가 차는 거구나.
네, 보시면 얘가 이제 올라오고 있거든요. 바람이 들어가면은.
예. 휠 사이에, 아.
그러다가 이제 자리 잡힐 때 팍 소리가 나는 거예요.
탁!
이 R이라는 게 radial 이제 해가지고 이제 그 안에 이 주부가 안 들어가는 거다 뭐 그런 표시예요.
아, 씨. 예. 아.
그래가지고 R이라는 게 적혀 있는 거예요.
아, 185, 185, 14.
R14. 네. 그리고 그냥 이 명칭을 부를 때는 145R14라고 그냥 얘기를 하면은 다 알 수 있어요.
예. 예. 네, 8P.
네, 8P.
8P는 이제 와이어가 8개, 와이어가 8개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여기 보면 이제 프라이스라고 이제 8 ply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거거든요.
네, P, 8PR, 예.
예, 이게 ply수라고 이제 말을 해요.
아, 네네.
그래서 8P냐 6P냐 뭐 이런 걸로 따지는 거고, 승용차는 이제 다 4P.
아, 예. 4P.
예.
아. 그 6P는 어디에 써요?
요런 데도 6P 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이거는 좀 작은 거, 예, 그런 거.
뭐 작거나 뭐, 아, 그런 경우에, 아, 예.
예, 보트 같은 거 싣는 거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조그만 보트, 아, 아.
조그마한 거, 미니 보트. 예. 그런 거는 6P짜리 많이 사용해요.
65 정도 들어간 건가요, 지금?
예, 이 타이어가 이제 타이어마다 이제 써져 있거든요. 몇 가지 넣을 수 있는지가. 근데 이게 65가 이제 맥심이에요.
네. 아, 65, 예. 아, PSI.
예, 이 이상은 웬만하면 넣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 아. 이게 지금 아까 뺀 거죠, 이거? 아, 한번. 아. 무버에 이거 찝힌 자국이네. 아, 무버는 찝어놓지 말아야 되겠네. 아니, 카라반 끌고 들어오고 나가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아주 편한데요.
예. <laughs>
<laughs>
생각보다 앞에서 어차피 이거 앞에서 작업하다 보면 되는 거여서.
예, 뭐 분리도 안 하고, 예, 또 그냥 살짝 떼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냥 나가버리면 되니까.
예. 앞에 마당이 없으면 좀 하기 힘들죠.
예.
이게 일반 화물차 정도 강도로 지금 잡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 타이어는 두 가지밖에 없는 건가요?
네네. 종류 많아요.
미쉐린이랑 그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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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금호 것도 있고 넥센 것도 있고 한국 것도 있는데 이게
그러면 막 예를 들어서 뭐 금호거는 금호거도 뭐 여러 가지가 있나요? 아니면 그거 한 가지가 예, 예,
이 6P, 8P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지는 거고요. 근데 저기는 다 8P 끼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금호 거는 그냥 8P짜리 딱 고정적으로 이제 보면 되고요.
하나 나오고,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예전 모델이랑 신형 모델이랑 요 차이는 있는데, 옛날 모델 같은 경우는 거의 온라인 쪽에서 이제 거의 이제 밖에 안 되고 오프라인 쪽에서는 거의 취급을 안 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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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런 차이는 좀 있습니다. 예.
예.
요거는 얘도 근데 원래는 위치를 바꾸긴 해야 되거든요. 변형이 되면은 고무가 좀 울퉁불퉁하게 변형이 될 수 있어요.
아, 예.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양옆으로 바꿔야 되니까 요거, 네.
얘도 양 옆으로요? 차 저것도 앞뒤로 바꾸잖아요.
네, 얘는 이제 날이 이제 변형이 될 때가 있어요.
양 옆으로 바꾼다고요? 어, 아,
그러면은 바꿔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그냥 타도 상관없어요. 그럴 때 그런 거는 체크 한번 받으러 오시긴 하셔야 돼요.
아, 예, 가끔 한번 뭐, 그냥 몇 년, 아,
한 6개월에 한 번이나 1년에 한 번 이런 식으로 오셔서 한번 저희가 만져보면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좀 한 번씩 방문 좀 해주세요.
아, 아, 예. 어제 가까우니까는, <laughs> 예, 여기 맨날 왔다 갔다 하니까요.
그래야 요것도 관리해요. <laughs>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고생하셨고요.
아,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또 종종 가볼게요. 예.